바로 이런 거룩한 낭비를 하는 사람이 있어야 목회자와 성도가 행복한 법입니다. 연말이라 이제 내년 예산을 짜고 있는데 예산위원들은 옛날 목욕탕에 써 있는 글귀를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뭐죠? 풍족하게 쓰시되 낭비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교회 안에 스데바나와 같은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온 성도가 마음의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번에 임직받는 일꾼들은 물론 중직자들은 하나님의 마음과 성도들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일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교회는 말 안 듣는 탕자나 실수하는 사람 때문에 분위기를 망치지 않고 바른 말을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 때문에 분위기가 흩어지는 법입니다.